밑줄 긋는 여자. 입춘, 윤보영. 입춘입니다. 나는 오늘 꽃을 심겠습니다. 나무며 씨앗은 아직 땅 속에서 겨울잠을 자고 있겠지만 나는 꽃을 심겠습니다. 꽁꽁 원추억게 애틋함이 스며들어 기억이 기지개를 켤수 있게 그대 좋아하는 결 고운 향기를 보내겠습니다. 그대가 걸어올 마음 밖으로 달려나가 파랑새를 날리며 기다리겠습니다. 입춘입니다. 오늘 내 안에 그대라는 꽃을 심겠습니다.